오늘 본문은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정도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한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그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2000여 년 전 그 시대에는 앞을 볼 수 없는 맹인이 가질 수 있는 직업은 정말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길거리에 주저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정말이지 억지로 비굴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마음속 저 깊숙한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로 꿈에도 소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가 원하는 것 단 한 가지, 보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앉아서 그날도 고개 푹 숙이고 구걸하고 있는데 사람들의 웅성대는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지나고 계신다. 이 맹인도 소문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갖 병자들을 다 고쳐주는데 맹인도 고쳐주신다더라. 예수님의 소문이 들리면 들릴수록 들을 적마다 아, 그분을 만나면 나도 눈을 뜰 수 있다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예수님이 내 앞을 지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어찌 이런 일이, 어찌 이렇게 좋은 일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는 정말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는 아무 때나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은혜 받을 때 은혜 받을 줄 아는 지혜로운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의 거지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금 이곳을 지나고 계신다는 소리를 듣자 그는 거의 미친 사람 수준으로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이제까지는 인생을 어느 정도 포기하면서 살았지만 이제 압니다. 나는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예수님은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나를 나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님 그분인 것을 이 소경은 압니다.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 멈추라고 해서 그 이름을 부르는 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결코 멈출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는 것이 복인 줄 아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그에게 반응하십니다. 내가 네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북받치는 눈물로 그는 소리지릅니다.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한 맺힌 말이지, 얼마나 그리운 말이고 얼마나 원하던 말이지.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선언하십니다. 나직하게 하신 말씀이지만 이 맹인 바디매오에게는 천둥보다 더 큰 소리입니다. 보아라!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성경은 기록합니다. 주님께서 그 말씀을 선포하신 그 즉시로 그는 보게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갈망이 있는 것이 복입니다. 그 갈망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을 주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의 그 목마름, 그 갈급함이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온 마음으로 찾고 찾는 그 갈급함이 기적을 가져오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리를 향해, 온전을 향해 간절하게 더욱더욱 부르짖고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확실한 은혜인 것을 여러분들 인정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